여러분 안녕하세요. 임경아 의학 영양학 박사님 모시고 AWCA 팔월 건강 프로젝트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기대가 되는데요. 우리 팔월의 건강 프로젝트 어떤 내용을 할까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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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에는 이 여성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무시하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흔한 질환이지만 미리 예방할 수 있고 또 삶의 질도 올릴 수 있는 그런 질환들을 좀 알아볼까 합니다.
네.
아마 다들 고민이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성 탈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탈모의 정의라고 한다면은 정상적으로 모발에 존재해야 할 부위에 모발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두피가 굉장히 굵고 검은 머리털이 빠지는 걸 의미합니다.
네.
그래서 보통의 경우는 머리털이 어 이렇게 빠지고 생기고 빠지고 생기고 하는데 보통 빠지는 머리카락의 개수가 백 개가 넘어간다 그러면 탈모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네. 뭐 그러면은 탈모의 종류도 있잖아요.
네. 네, 종류가 있는데요. 이게 보통 우리가 반흔성 탈모 또는 비반흔성 탈모라고 하는데, 이 반흔이라고 한다면 이 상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모낭에 파괴되어서 이렇게 흉터가 남아 있는 경우, 이런 경우는 모발이 다시 재생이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떤 질환이 있다든가 뭐 루푸스에 의한 탈모라든가 아니면 이 모낭염, 어, 독발성 모낭염이 생겨가지고 그 부분에 아예 질환으로 못, 못 나타나는 경우, 또는 이제 화상을 입어도 그 외상으로 인해서 더 이상 이렇게 모발이 형성되지 않는 그런 탈모가 있을 수가 있고요.
네. 네.
어, 반면에 이제 흔하게, 어, 흉터가 형성되지 않은 이 비반흔성 탈모라고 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어, 일시적으로 모발이 빠진다 하더라도 다시 재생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성들이 겪는 탈모 증상은 어떤 것들이 있어요?
네. 네. 일단은 남자하고 여자의 그 탈모되는 모양새가 좀 다릅니다. 이 남성형인 경우에는 보통 이제 유전성 안드로겐성 탈모라고 해서 이 젊은 나이에서부터 시작이 될 수가 있거든요. 이십, 삼십 대에서부터 시작이 되고 보통 유전입니다.
예.
보통 가족력이 있고 그 모발이 가늘어지면서 보통 남성의 경우는 M자형, 이마가 이렇게 점점 점점 올라가는 거죠. 어, 그래서 이마하고 양측 측두부의 M자 모양으로 이렇게 이마가 넓어진다라고 보면, 여성형 탈모는요, 유전성 안드로겐성 탈모로 이렇게 남자하고 같은 경로지만 그 탈모의 범위가 이 가운데가 점점 점점 없어지는, 그래서 이마 위에 모발선이 유지는 되지만 머리의 중심부의 모발이 가늘어지면서 머리 중심부가 점점 점점 옅어지고 적어지는, 어, 그런 증상을 띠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갑자기 이제 머리숱이 주는 경우가 많잖아요. 뭐 이런 경우는 왜 그런 거죠?
네, 네, 네. 여러 원인이 있습니다만 보통의 경우는 여성인 경우에는 나이가 들수록 빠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스트레스를 받아도 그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원형 탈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그럴 수도 있고요.
음.
그리고 또 호르몬의 불균형으로 인해서 남성에 비해서 여성은 기초대사량이 작고 또 월경을 하기 때문에 또 호르몬적으로 주기적으로 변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떤 스트레스에 의해서 호르몬 균형이 깨지면 탈모가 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피임약을 복용하는 경우에도 여성 탈모가 생길 수가 있고요. 보통 이제 임신기나 출산을 겪으면서 어, 보통의 경우는 일 년 정도에 다시 회복이 됩니다만 유산이나 낙타했을 때도 일시적으로 탈모 증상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흔히 갱년기가 지나면서 갱년기 여성 탈모가 어, 나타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갑상선 질환인 경우에도 탈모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런 이제 혈액 검사, 저희가 혈액 검사 많이 하는데 탈모의 원인을 알면 치료가 쉬울 텐데.
네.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음, 우리가 이제 보통, 어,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원인 외에도 빈혈이 있거나 아니면 내분비의 어떤 호르몬에 대한 그런 밸런스가 안 맞는 질환이 있거나 아니면 난소의 종양이 있거나 또는 결합 조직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도 원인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보통의 경우에는 좀 병원에 가셔서 내가 어떤 원인에 의해서 내가 이 탈모가 생겼는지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뭐 이렇게 호르몬에 의해서 뭐 출산기나 폐경기나 의해서 생길 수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너무 극한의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영양이 부족돼서 생기는 경우도 있고 또 아연이나 뭐 철분이라든가 스트레스에 의해서 또는 갑상선 질환에 의해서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나의 탈모 증상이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를 먼저 알아본다면 그쪽으로 전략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혹시 이제 저희가 원인을 알면 예방도 하잖아요.
음. 네네네.
우리가 음식으로 탈모를 예방할 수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얼마든지 예방할 수 있는데요.
예.
일단 모발이라는 특성이 단백질과 아연, 철분, 비오틴, 오메가쓰리 요런 것들이 필요로 하고 또 요런 것들이 부족하게 되면은 탈모가 진행된다라는 수많은 논문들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뭐 우리가 탈모 영양제 아니면 모발 영양제라고도 할 수 있는 것들이 보통 철분, 비오틴, 아연, 단백질 요런 것들이 부족하거나 또 오메가쓰리가 부족하거나 비타민 D가 부족하는 경우에는 이 모낭의 성장이라든가 두피의 염증이라든가 모발을 구성하는 성분 이런 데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음, 탈모에 영향을 주는 영양소나 뭐 식단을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네. 일단 제가 지금 말씀드렸었던 이런 철분은 산소를 모구, 운반해가지고 모근에 활력을 주거든요. 이 활성화를 시키기 때문에 여기에 철분이 많은 시금치라든가 렌틸콩이라든가 요렇게만 하더라도 탈모의 육십 퍼센트가 개선이 되고요.
음. 네.
그리고 비오틴 하면은 정말 따로 나와 있는 모발 영양제로서도 많이 나와 있는데요. 시중에. 어, 이런 비오틴이라는 거는 케라틴 합성을 촉진해 주거든요. 그래서 삼 개월만 복용한다 하더라도 모발이 개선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연은 단백질 대사나 모근의 성장에 도움이 되고요. 어, 당연히 이제 모발을 구성하는 게 단백질이기 때문에 콩이라든가 뭐 두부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이제 이게 탈모에도 휴지기 탈모가 있거든요.
음.
이게 자라지 않는 경우에는 이 단백질이 영양이 부족해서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 잘 먹기만 해도 머리는 잘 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렌틸콩이나 뭐 시금치 이런 거 얼마나 먹어야 되는 거예요?
네. 사실은 내가 혈액 검사를 해봐가지고 부족한 경우에 있다면 그 부분을 supplement가 됐든 음식으로 해야 될 텐데요.
음.
일단 내가 뭐 다이어트를 심하게 했다 이런 <laughs> 경우는 보통은 한 삼 개월 정도 네, 이렇게 식이요법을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적혈구도 그렇고 모발의 사이클도 한 백이십 일 정도가 걸려요.
음.
그래서 내가 지금서부터 열심히 한다고 해서 바로 머리털이 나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는 힘이 없었던 머리카락이 빠지고 다시 돋아나는 데는 한 백이십 일 정도가 걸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 탈모 치료하시는 분들이 그 주위에 많이 계세요.
네.
근데 보니까 비용이 모두 많이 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처방 없이 좀 사서 사용할 수 있는 효과 좋은 치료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네. 네. 이거 좀 알아두시면 너무 유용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굉장히 큰 비용을 들였는데 그때만 좋아지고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약국에서 처방 없이 살 수 있는 아주 싸고도 효과 좋은 거를 좀 알려드리면요. 일단, 어, 우리가 이제 에프디에이에서 승인된 여성용 탈모 치료제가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쓰실 수가 있는데요. 이게 미녹시딜하고 바로 로게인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여러 타입이 있지만, 어, 그 중에서 가장 효과가 좋게 나와 있는 게 폼 타입입니다.
음. 어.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여성용은 보통 이제 삼 퍼센트, 그리고 남성용은 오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뭐 구입은 되게 간단합니다. 씨브이에스나 뭐 코스코에서도 팔기도 하고요. 어, 그래서 요게 한 여섯 개들이가 육 개월치고 이게 한 오십 불 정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요렇게, 어, 사용하시게 되면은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네.
그런데 꼭 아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요거에 대한 원리라든가 이런 걸 잘 아셔야 되는데요. 처음에 미녹시딜을 바르면은 어, 왜 머리카락이 더 빠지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한 이 개월 하다가 이제 중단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이걸 우리가 이제 미녹시딜 shedding 현상이라고 하거든요.
음.
이 처음에는 바르고 했었을 때는 모발에 힘이 없거나 이 머리카락이 처음에는 다 빠집니다. 빠지고 이 개월 후서부터는 굉장히 튼튼하고 이제 건강하게 다시 자라나는 그런 시기가 이 개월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미녹시딜을 바르실 때는 보통 삼 개월에서 뭐 일 년, 대학교 때서부터 내가 머리가 빠졌다 하시는 분들은 뭐 십 년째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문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탈모가 왔다 이런 경우에는 약도 드시면서 바르는 걸 권장해 드리는데, 내가 부분적으로 탈모가 왔다 이럴 때는 이렇게 바르시는 거를 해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왜냐하면 먹는 약의 부작용 중에 하나가 전반적으로 탈이 이렇게 자라다 보니까 이제 원하지 않는데 막 이렇게 날 수도 있고 해서, 가능하면 요 부분에 부분 부분 탈모가 왔다, 힘이 없다 이럴 때는 요걸 하나 사셔가지고요, 아침 저녁 두 번인데 사실 많이 바르셔도 절대 안 됩니다.
아.
요게 한 일 밀리그램, 일 밀리미터면 거의 티스푼 정도 하나 정도 되거든요. 그거를 그 원하는 그 두피에 직접 도포를 하는데, 요거를 손끝으로 이렇게 마사지를 하시면 좋거든요. 근데 하시고 바로 감으시거나 하면 효과가 없어요.
음.
<laughs> 한 네 시간 이내로 머리를 이렇게 감으시도록 하, 하는 거를 하고요.
음.
무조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동안 꾸준히 쓰신다면 정말 많이 효과가 나고요. 하지만 이것도 하다가 중단하시면 다시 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요거를 처음에 시작하실 때 나의 전문의하고 한번 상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이걸 사용해도 되는지, 먹는 약을 할 건지, 바르는 약을 할 건지, 둘 다 해야 될지를, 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미녹시딜 shedding 현상에 대해서 생각하시고 처음에 한두 달 빠지는 거는 네, 감안하시고 하신다면 분명히 좋은 효과가 있을 겁니다.
네. 그 외에 이제 그 머리 많이 빠지시는 분들, 뭐 연세가 많이 들수록 느끼는 거잖아요.
네. 네. 음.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보면 그 뻥 비어있는 공간 머리에 보여요.
네네네. 음. 네. 네네네.
이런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된다고 치면은 또 뭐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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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이렇게 뭐 약도 바르고 먹는 약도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영양이 받쳐줘야 됩니다.
아.
아, 네. 왜냐하면은 머리카락을 구성하는 것도 그렇고 그 혈관도 그렇고 이게 다 영양 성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탈모를 예방할 수 있는 계란이라든가 견과류, 그리고 연어나 특히 검은콩이 모발 성장에 굉장히 필수적인 시스테인 성분, 그리고 알기닌 성분이 들어가 있게 되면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게 되고 또 두피에 필요한 영양 성분들을 공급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요런 음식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흑임자 두부 샐러드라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견과류라든가 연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자주 이용하셔서, 또 계란도 사실은 노른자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영양도 챙겨가면서 하신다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탈모를 예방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방송 들으시고 여성 탈모로 고생을 하고 계신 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됐을 걸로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 임 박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